자, 안녕하세요. 자, 섬즈공방입니다. 오늘 이제 작업할 차량이 들어왔는데 작업은 별거 없어요. 후방카메라 달아주고 헤드업 달면 끝인데, 그거보다 중요한 거 여러분들한테 좀 오늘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게 자동차 방전 난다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암전류. 그게 이제 원래는 암전류라고 우리는 얘기는 하지만 원래는 누설전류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거를 체크를 해서 제품을 하나씩 하나씩 떼 보면서 누설전류를 어디서 나오는 건지 찾는 건데, 오늘은 다른 부분까지는 조금 촬영이 어려울 테지만 누설전류를 기본적으로 체크하는, 암전류를 체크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기본적으로는 자동차에 장비되어 있는 전자장비를 다 뗍니다. 다 떼는데 이 차량은 뭐 다른 건 달려있는 게 없어요. 여기 보면 지금 시거잭에 뭐가 꽂혀있나? 없지? 음, 시거잭에 꽂혀있는 거 있으면 다 빼시고요. 지금 블랙박스랑 뭐 이런 건 돼 있는 상태니까 그쪽 요쪽에 보면 퓨즈가 하나 꽂혀 있죠. 요 퓨즈만 빼버립니다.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장비를 전혀 전부 뗐습니다. 야, 키 리모컨 없냐? 그냥 이걸로 잠궈? 자, 이게 바로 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 암전류를 체크할 때는 자, 문 잠기고 차의 모든 전원이 차단된 상태로 한 이, 삼 분 정도를 그냥 두셔야 돼요. 잔여, 잔여 이제 전류가 빠져나가게. 그 다음에 암전류를 테스트합니다. 자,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까 재봅시다. 조수 투입! 일로와. 자, 아는 동생이, 이게 아는 동생 차인데 장갑을 어디다 두었는가? 자, 여러분 도구를 챙기시고요. 자, 배터리를, 암전류는 사실 플러스에서 재도 되고 마이너스 재도 되는데 여러분, 마이너스는 차체에 접지가 되어 있고 플러스를 뺐다 꽂으면 스파크가 빡 튀죠. 전기장비가 고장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로 쓰세요. 오늘도 편집 많이 하겠는데 보통은 배터리가 이게 팔 밀리미터인데 말이지. 자, 안전을 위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멀티미터를 가지고 보통은 재십니다. 요렇게 암페어로 놓고 재는데 십 암페어 요렇게 보여드릴까? 자, 암페어로 놓고 재시는데 지금 배터리 그걸 아직 안 뺐어요. 저걸 풀러만 놓고. 그럴 때 주의점이 있어요. 이거를 떼고서 두 개를 딱 갖다 대면 스파크가 두 개를 딱 갖다 대버리면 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너 이거 너도 몰랐지? 미리 하나 대놓고 이러면 여기다가 이걸 갖다 대도 스파크가 튀지 않아요. 자, 그러면 암전류를 재볼 텐데 지금 영 점 일삼 암페어 정도의 암전류가 계속 흐르고 있는 거예요.
이름이 바꿀게요.
음, 똑같이 뭐 점 하나 뒤로 가는 건데 다시 십으로 돌려.
그러네.
자, 영 점 일삼 암페어 정도의 암전류가 나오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영 점 일삼이 지금 하, 이걸 뭐 낮다 그래야 돼, 높다 그래야 돼. 낮은 것도 아닌데 노...
되게 많은 편이에요. 보통 한 사십 밀리볼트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암페어, 집이 암페어야. 볼트가 아니라 이 사람아.
네.
그러면 영 점 영오 정도가 허용값이라고 보면 지금 영 점 일삼, 백삼십, 백삼십 밀리암페어 정도의 암전류가 나오는데 이렇게 암전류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아,
그럼 이 차량은 지금 어디서 전류가 새고 있습니다. 갖다 대볼까요? 순간적으로 영 점 삼까지 뛰죠. 이거는 지금 암전류가 좀 높은 상태예요, 여러분. 자, 암전류 체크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는 암전류를 체크했으면 뭘 해야 될까요? 지금 암전류가 제가 높다 그랬죠. 영 점 일에서 최대 영 점 삼까지 암전류가 나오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넌 뭘 해야 되겠니?
잡아야죠.
정비소로 가라.
네.
예. 자, 제가 뭐 자동차 정비를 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 암전류를 다 없앨 수는 없습니다. 지금 근데 차에 부가적인 부착물을 다 뗀 상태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내비도 안 매립 안 해놓은 차라 내비 매립도 안 돼 있어서 이거는 사실 암전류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도 지금 꽤 높게 나오네요. 그럼 이건 점검을 해서 암전류를 잡아야지 이제 앞으로 방전의 위험을 없앨 수 있겠죠. 자, 암전류 체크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이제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를 장착할 거예요. 후방 카메라를 어떻게 장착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자, 따라오십시오. 후방 카메라를 달아봅시다. 사실 기존에 뭐, 아이고 미안. 기존에 뭐 후방 카메라는 있는데 그거 떼어버리고 이제 제대로 후방 카메라를 달아야 되겠죠. 기존에 쓰던 건 블랙박스용이라, 블랙박스용인데 이렇게 밖에다 대는 후방 카메라들이 있었어요. 지금은 안 나오고 그런 거는. 차량은 이제 여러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랜저 티지입니다. 어, 얘는 현대 아제라라고 우겨요. 수출형이 맞, 맞긴 맞는데 티지 삼 점 삼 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근데 이제 내수용하고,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내수용하고 약간의 차이는 좀 있어요. 조립이 더 단단하다? 일하기 힘들다? 뭐 그런 정도. 어우, 촬영기사 있으니까 편하네. 너 하이닉스 그만두고 일로 취직해라.
안녕하세요, 기사입니다.
트렁크 가니쉬를 빼서 작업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더 편합니다, 여러분. 그냥 하실라 그러면 이거 뭐 선 빼기도 힘들고, 기존에 이 선을 빼지 않으면 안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러분 부직포 보이시죠? 누가 했는지. 오늘도 아마 영상이 차 두 대 정도를 모아서 하나로 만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또 드네요. 자, 가니쉬에 지금 기존에 후방 카메라가 하나 달려 있는데 이게 지금은 없, 없는 회사 거예요. 블랙박스용인데 자리는 있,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다른 가공은 지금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여기다 그냥 넣어주면 될 것 같거든요. 뭐 카메라 자체를 교체하는 거는 별거 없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카메라 타입이 달라졌기 때문에 뭐 조금 이따 보시겠지만 배선을 전부 다 걷고 다 다시 심어야 됩니다. 그래도 이 동생이 제가 지금 영상에 밝히지만 구독자 오천 명 됐다고 선물 준다 그래서 해주는 거예요. 안 그러면 안 해주지 내가. 어.
선무 약속 지켜라.
어.
이히?
지켜야지. 아, 여러분, 저도 케이블 타이를 전혀 안 쓰는 사람은 아니에요. 필요한 데는 써야지, 그죠? 맨날 여러분들이 부직포만 보시니까 케이블 타이를 전혀 안 쓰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쓸 때는 씁니다. <laughs> 다 안 쓰는 건 아니에요. 자, 카메라를 바꿔 달았으면 이거 봐요. 수출형이라고 그랜저라고 안 써있어. 어. 이쪽에 보면은 원래 이 순정 배선이 지나오는 큰 구멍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요 커넥터 들어가는 구멍, 여기다가 번호판 나온다니까, 너 그렇게 찍으면 이렇게 같이 넣어주고, 이 고무를 다시 잘 막아서 물이 새지 않도록, 예, 해주고 원래 자리에 해서 때리세요. 차는 음, 기계는 뭐든지 맞으면 되는 거예요. 어, 맞으면 되는 겨. 자, 이거 가니쉬 채우실 때는 힘을 꽉 줘서 이 가니쉬가 흔들흔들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요거 덜컥덜컥 하면 진짜 차 꼴불견 되거든요. 아까 나사로 돌리는 클립 말고 요렇게 생긴 클립 있죠. 이거는 어떻게 빼시는 거냐면, 요렇게 생긴 클립은 가운데를 누르세요. 가운데를 누르면 그냥 싹 나옵니다. 자, 이제 선을 빼러 갑시다. 이게 왜 군, 어디는 십자고 어디는 별이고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자, 그랜저 티지는요, 이게 두 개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C필러가 여기 하나가 있어요. 이 앞에 걸 빼야지 이 뒤에 C필러가 나옵니다. 자, 이제 배선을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아이고, 예예예. 예. 아우, 나 살 더 빼야 돼. 등치가 왜 이래. 기존 배선 끝에 테이프로 새 배선을 묶은 거예요, 이게. 그러면 다시 선을 뺄 때 찾을 필요가 없죠. 기존 배선을 이렇게 당겨 오면 되잖아요. 기존에 테이프 감아 놓은 거지만 한 번 더 예쁘게 감아서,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이제 커튼 에어백이 있어요. 있으면 예쁘게 잘 정리하는 편이 아무래도 좋겠죠. 자, 부직포로 싹 감아요. 감아서 섬즈공방 스타일대로 합시다. A필라도 빼자. 자, 작업할 거니까. 여긴 또 십자냐고 왜? 드라이버가 왜 부위별로 달라. 부위별로 아주. 자, 이제 이 차량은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이 안 돼 있어요. 후방 카메라를 장착은 하지만 후방 카메라를 디스플레이는 지금 없는 상태니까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후방 카메라 기능이 되거든요. 그 제품을 사용해 가지고 제가 몇 번 이제 촬영했던 거고 제 차에도 달아놓은 건데 사제 후방 카메라를 물려줄 수가 있어요. 그 제품을 사용해 가지고 후방 카메라를 연동해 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모니터가 없는데 내비 하나 매립하라고 해서 죽어도 말도 안 듣고 말 안 듣는데 내가 뭐 어떻게 하겠어요. 못 이겨, 못 이겨. 하늘 같은 동생님들. 얘는 이제 후방 카메라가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들어갈 거니까 굳이 다른 데다 묶을 필요가 없어요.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게 테이프를 여러분 이렇게 두 개를 묶으실 때는 이렇게 테이프를 교차로 X자로 걸면은 서로 당겨지는 힘을 받아서 이게 시간 지난다고 빠지질 않아요. 쭉쭉쭉쭉 한쪽 방향으로만 감지 마시고 교차해서 X자로 짝짝 걸어 당기세요. 야, 그러고 보니까 너 지금 형, 형이 네 차에다 부직포를 있는 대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아까 그 부직포 삼십, 삼십 롤의 공약을 지키실 건가? 방송에다 지금 대놓고 얘기해봐. 이거 편집 안 할 거야. 올릴 거야.
삼십 롤보다는 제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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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조명을 차라리, 네.
뭐? 아니 여러분, 저기 아까 여기 지금 다른 동생이 옆에 하나 더 있거든요. 얘 앞에서 야, 너 인증해봐. 얘 아까 삼십 롤 한다 그랬지?
삼십 롤 한다고 했는데 지금 영 미적지근하네.
음. 그러니까 얘 반응이 왜 이러지? 자, 여러분, 부직포는 잘 감았고 선정리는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 작동을 이제 시켜봐야 되겠죠? 이걸 다 닫어. 근데 이거 고무 끼기가 너무 힘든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이렇게 해놨대? 아니 이건 똑같아. 티지도. 테이프 다 녹아버린 거 보면 올여름이, 작년 여름에 엄청 덥긴 더웠어, 그지? 다 녹아버렸네. 사정없이 감고.
부직포 때문에 연비가, 연비가 내려간다, 진짜 연비가 진짜.
음. 아니 진짜 댓글로 누가 그러더니까 한 달에 부직포값 백만 원 쓰시는 거 아니냐고. 자, 여러분, 배선 정리가 끝났으면은 원래 있던 것들을 찾아가지고 정위치에, 자, 조립은 뭐다? 어, 분해의 역순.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부직포 잘 감아서 선을 순정화 했으니까 문제 생길 일은 없을 거예요. 우리 썸즈공방 스타일대로 가자고. 자, 여러분, 평소엔 이렇게 헤드업이던 게 후진을 넣으면 후방카메라가 나옵니다. 자, 그랜저 티지. 얘는 자꾸 아제라라고 우겨. 자, 아무튼 수출형 우리 그랜저 티지, 원래 없는 후방 카메라를 장착하기 위한 작업은 이걸로 끝났습니다. 이 차량은 작업이 끝났고요. 이따가 구독자분 차가 하나 올 거예요. 오시면 그거 해드리고 작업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이따 뵐게요. 자, 안녕하세요. 썸즈공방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 저녁이고요. 몇 시? 일곱 시 오 분. 자, 우리 평택에서 구독자분이 와주셨어요. 아니, 깜짝 놀랐어요. <laughs> 먼 거리에서 또 감사하게 또 여기를 찾아주셔가지고. 차가 지금 되게 이뻐요. 이 캐딜락 에이티에스. 되게 이쁜 차. 오. 여기 지금 블랙박스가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하셔서 지금 퓨즈 쪽부터 점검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퓨즈가 문제인지 제품이 문제인지부터 확인하고, 자, 이거를 사 오셨는데 일단은 교체는 무조건 할 건데 점검부터 하고 퓨즈 쪽에 이상이 없으면 바로 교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이 지금 저거 안 들어오는 거죠?
네, 전원이 안
그러면 퓨즈를 뭐야? 그러면 퓨즈를 찍어보자. 퓨즈 정상인데요?
정상이에요?
퓨즈가 정상이고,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제품 배선을 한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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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제품 고장.
제품 고장이에요?
예. 이게 전원이 이렇게 선 끝에도 잘 나오니까 중간에 어디 단선은 없어요.
네네. 아, 네네.
중간에 단선은 없고, 요거는 단선이라기보다는 제품 자체가 고장인데, 차가 신형인데 새 건데 블랙박스도 지금?
아,
음, 음.
지금 한 일 년 반 정도 썼던 거거든요.
그게 이렇게 고장나면 안 되죠. 자, 부직포 진짜 소심하게 감아줬다 여러분. 그죠? 딱 요만큼만 감아놨네.
저는 이렇게 끝에 쪽 감겨 있길래 어, 다 감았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네요.
네, 다 감았나? 음, 좀 많이 감아주지. 이거는 뭐 작업 자체는 수입차니까 조심스러운 거 빼고는 뭐 크게 어려울 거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 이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그렇다 치겠는데, 보시면 지금 차주분도 지금 한마디 하셨는데 에어백 밖으로 이거 다 노출돼 있어요. 필러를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빵끈! 차라리 케이블 타이로 하라고. <laughs> 또 빵끈. 자, 여러분, 자, 오늘도 빵끈. 이거, 이, 아, 이. 자, 오늘도 빵끈. 아, 이럴 거면 그냥 케이블 타이나 칩시다. 자, 그러면 뒤에선 걷어내는 것도 금방 할 것 같으니까요. 얼른 얼른 하고. 사장님 또 올라가시려면 한참 걸리잖아요.
아, 그래.
아, 놀러 오신 거예요?
예.
아유, 그럼 좀 덜 죄송하다.
예. 그, 죄송한데, 그, 어차피 저녁 늦게 만나는 거라
아니, 아, 제가 뭐라고 여기까지 오신, <laughs> 죄송해서. <laughs> 어? 야, 뭐야 이거.
겸사겸사 해서
짠. 아니, 근데 나 여기 빵끈 처음 본다. 사장님, 여기도 빵끈이 세 개. 이거 차 설명서 가지고 계시죠?
네, 설명서 있
이게 지금 왜 그러냐면 퓨즈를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왜냐면 그냥 감기, 그냥 이렇게 똑같이 감아 놓으면, 이렇게 감아 놓으면 한쪽 이렇게 틀어지는 수가 있으니까 모양을 한번 제대로 예쁘게 잡아서.
음. 아, 그래요?
아, 정가운데구나. 다행이다. 정가운데면 편하지. 예쁘게 감으면 이렇게 해놓고 감는 게 제일 예쁘게 감겨요. 어차피 감을 거면. 제가 이제 가끔씩 이제 손님들이 물어보실 때 항상 해드리는 얘기가 하나 있어요.
네네.
세상에 비싸고 안 좋은 건 있다. 사람 양심 문제라 비싸고 안 좋은 건 있을 수 있다. 근데 죄송한데 싸고 좋은 건 없다.
아,
좋으면 제값 된다. 네. 중고차 특히 물어보실 때.
맞아요.
네. 이게 이백만 원 더 싼데 사장님 이건 어때요 그러면? 자, 이게 이 차보다 좋으면 이백만 원이 더 싸겠어요? 이백만 원이 더 비싸겠어요? <laughs> 간단한 거니까.
그쵸.
제가 시동원 버튼 한 번만 더 눌러주실래요?
아, 네.
발 두 개 중에 오프인 데다 해야 되거든요. 안 나오는 곳. 이게 왜 그러냐면
네.
이게 발 두 자리 중에
네.
나오는 데가 있고 안 나오는 데가 있는데, 차가 예를 들어서 끄셔도 돼요.
네.
사고가 나거나 해서 전원이 차단돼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잖아요.
네네.
위험하면.
네.
근데 요거를 나오는 데다 묶어 놓으면 차단이 돼도 블랙박스 계속 켜져 있어요.
네.
그러면 전기를 계속 빨아먹게 되면 위험하니까. 누가 이걸 한번 영상에서 물어보더라고. 두 발 중에 어느 데를 꽂아야 되냐고. 그래, 그래서 한번 알려드렸는데, 자, 퓨즈박스 쪽은 마무리 지었어요. 근데 자, 이제 저 블랙박스를 난 띄기가 너무 두려운데, 저거 썬팅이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주차 녹화는 안 되게 묶어놨으니까 예, 본넷이 잘 보이게 이렇게.
네. 어.
본넷 끝단은 보여야 되거든요. 요게 제일 나은 각도가.
네.
어, 딱 앞을 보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 네. 예. 자, 여러분 오늘 캐딜락 차량까지 작업이 끝났어요. 자, 썸즈티비 오늘 이월 구일 토요일 차 어, 총 작업은 많이 했는데 촬영은 두 대만 했어요. 너무 영상이 길어질까봐. 근데 자꾸 누가 영상 길게 하래요. 그러니까 이것도 편집해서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많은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고요. 항상 오늘보다 더 행복한 내일 응원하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